안녕하세요, 차쌈TV란입니다. 자, 오늘은 중국산 테슬라 FSD 고속도로 한정 오픈 소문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UNECE 규제를 보시면요, 이미 고속도로 핸즈프리는 가능한 상황입니다. 현재 유럽 일부 국가에서 벤츠나 포드는 고속도로 핸즈프리 서비스를 하고 있죠. 자, 그런데 한국은 이 UNECE를 기반으로 국내 규제를 수정하고 개선하는 나라입니다. 따라서 내년 상반기 정도면 이미 유럽에서 시행 중인 고속도로 핸즈프리 규정에 한국 로컬화가 완료될 것으로 예상을 한다는 것이고요. 따라서 이 경우 내년 상반기에 한국도 고속도로 핸즈프리가 가능할 것이다. 그러면 중국산 테슬라 FSD도 고속도로 핸즈프리를 풀어줄 것이다 정도의 논리로 보시면 됩니다. 이걸로 계속 예언이니 돗자리를 까느니 하시는데요. 이미 전부 알려진 내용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로 현재 한국에서도 이미 레벨 3에서는 고속도로 핸즈프리가 가능하죠. 하지만 레벨 3에서는 사고가 발생했을 때 제조사 책임이기 때문에 그동안은 제조사들에서 고속도로 핸즈프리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규제가 풀린 후에 사고가 발생하면 운전자 책임인 레벨 2에서 고속도로 핸즈프리를 시작하려고 제조사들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됩니다. 추가로 그동안 몇 차례 전달을 드렸지만 현재 시내 주행 핸즈 레디에 대해서도 내년 초 UNEC에서 규제가 해결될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건 현대가 아직까지 준비되지 않은 영역이기 때문에 아직은 좀 더 기다리셔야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현대에서 언급을 한 2년 정도 후면 중국산 테슬라 FSD가 시내에서도 풀릴 수 있을 것 같다고 그동안 전달을 드렸습니다. 물론 고속도로 핸즈프리는 현재 현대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 규제만 해결이 되면 풀리는데 문제가 없고요. 이건 현재 출시된 모델은 힘들 것 같고 범퍼 라이다를 탑재한 전용 모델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중간 정리를 드리면요. 레벨 2에서 고속도로 핸즈프리 UNECE 규제는 이미 올해 해결이 되었고 현재 한국은 규제를 수정하고 있다. 이 경우 현재 고속도로 한정 핸즈프리는 내년부터 가능할 수 있다. 이 고속도로 핸즈프리는 중국산 테슬라 FSD 한정이 아니라 현대를 포함한 모든 브랜드 차량에 적용이 가능하다. 따라서 이건 이미 알려진 내용이기 때문에 예언이나 돗자리 깔 일이 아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중국산 테슬라의 시내 주행 FSD가 풀리는 시기이고 앞으로 2년 정도 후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 정도로 정리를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런데 여기까지 시청을 하신 똑똑한 차쌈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고속도로 한정이면 굳이 왜 FSD를 샀느냐라는 것이죠. 만약에 고속도로 한정이라면 EAP로도 충분하고 오토파일럿 역시 15초 파지만 사라지더라도 충분히 쓸만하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대한 제 예상은요, 앞으로 테슬라가 돈미새가 될 것인지 아니면 가슬라가 될 것인지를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미국처럼 EAP를 없애고 FSD only로 간다면요, 고속도로 사용만을 위해서 900만원이 넘는 FSD를 구입해야 합니다. 이 경우 EAP를 유지하면 가슬라, 없앤다면 돈미새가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다음 오토파일럿인데요. 이것도 돈미새가 될 것이냐 가슬라가 될 것이냐의 영역입니다. 돈미새가 될 경우 FSD는 신경망 기반, 오토파일럿은 코딩 기반이라 서로 다르다. 따라서 오토파일럿은 계속 15초 파지를 유지하고 FSD만 hands-off를 풀어준다라고 차별을 둘 수 있습니다. 테슬라 입장에서 본다면 FSD를 팔기 위해서는 이렇게 차별을 두는 게 결과가 좋겠죠. 사실 오토파일럿도 hands-off를 해줘버리면 FSD 구매율은 매우 낮아질 겁니다. 따라서 저 역시 고속도로 한정 FSD는 구매 의사가 없고, 만약 오토파일럿의 15초 파지 룰이 사라진다면 더더욱 FSD를 구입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테슬라에서도 상당한 고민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미국산 오토파일럿은 이미 오랫동안 파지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죠. 따라서 제 예상은 중국산도 현재 미국산 기준에 맞춰 풀어줄 가능성이 가장 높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건 테슬라의 결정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테슬라가 앞으로도 중국산 오토파일럿에 대해서 15초 파지 제한을 이어간다면 이것은 더 이상 국내 규제 때문이 아니라 테슬라의 FSD 판매를 위한 것이 명확해진다고 보시면 되니까요. 여기에 대한 테슬라의 결정 함께 지켜보시면 재밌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차쌈TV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썬팅에 큰돈 쓰지 마세요. 열차단, 시인성 에버그린이면 충분합니다.
전축 후 49만 9천원. 썬팅은 에버그린.